진짜 무서웠어요.
근데 레오 씨는 그 외국인이신데 왜 긴장하신 거예요?
네. 네네.
외국 사람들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나?
아, 맞다. 아, 그렇죠. 제가 외국이, 아, 그러니까 그 생각. <laughs>
네, 알고 보니 김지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혼수상태 김경범입니다.
재밌게 하자, 재밌게.
네.
잘 지냈어?
너 맨날 보는 사이에 잘 지냈어가 뭐야.
맞네. 아, 내가, 아, 내가, 내가, 아, 비가 와가지고 형이 조금 위험한 날이야.
아직도 적응을 못해? 지금 이게 몇 번을 녹화를 하는데. 아, 그래?
어.
어, 잘해보자.
어. 아니, 오늘 오시는 분이 행복지수가 일 위인 나라에서 오시는 분이야. 너 어느 나라인 줄 알아?
당연히 알지.
어느 나라?
핀란드.
수도가 어디야?
핀란드의 수도는 몰라, 내가.
진짜 무식하구나.
어떻게 사람이 다 완벽해.
아, 그러네.
아니, 그런데 행복해서 웃는 것이 아니라 웃어서 행복하다 그러잖아.
어, 어, 어.
우리 저번에 우리 자존감 박수 한번 해봤잖아.
그렇지.
이번에는 약간 행복 박수를 해볼 텐데 알아?
응. 본 적 있지?
그래, 한번 해볼까, 뭐처럼?
어.
시작! 하! 하하! 하하하하하!
일어나서 과한 리액션에 하.
이거 대본이잖아. <laughs> 대본대로 하지 말라면서 아까. 하셔.
어, 그래? 오케이.
해보자. 하! 하하! 하하하하! 나 잘한 거 같지?
아, 너 되게 가식적인 것 같은데?
님이 더.
어, 안녕하세요. 여기, 여기가 혹시 유튜브 로고송 만들어주는 아론 제작소 맞나요?
기억하지는 않아도 지워지지가 않아요. 흔히 <laughs> 밀려드는 그리움, 세월이 변한다 해도 언제까지나 그대로 내 곁에 머물러줘요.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저 이런 환영은 처음이라서.
저도 제가 이거 할 때 저를 계속 보시는 분 처음이셔서
아니, 아티스트이신데 그러면 봐야죠, 그러면.
오, 너무 무섭게 무서워요.
<laughs> 무섭게요? 무섭게 본다고요? 아,
아, 죄송해요.
네, 잠깐 앉으시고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저는 핀란드에서 온 레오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게스트분이 오시면 저희 버전으로 환영송을 만들어 드리고 있었는데 어떻게 들으셨어요?
네. 아, 방금 장혜리님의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릴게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네, 네, 네. 제가 그 시안 여행 그 유튜브에서 봤거든요.
아, 보셨어요? 내게 남은 사랑을 드리.
이거 어떻게 보면 조금 오래된 노래인데 옛날 노래를 좀 좋아하시는.
네. 아, 옛날 노래 너무 좋아하죠.
어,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뭐, 어, 장혜리님 노래도 좋고, 뭐 안치환님의 이제 그 목소리 긁어내는 그 느낌도 좋고, 이문세님.
음. 아, 음. 음. 네. 음, 감성적이시구나.
예.
핀란드 허위 매물이라고 별명을 붙으셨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 보니까 한국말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저희보다 좀 더 잘하시는 것 같아요. 발음도 좋으시고.
아, 근데 별명이 허위매물이라는 게 왜 그럴 것 같아요?
음, 음. 어, 뭐, 죄송해요.
<laughs> 핀란드 가면 제가 조금 낯설어 가지고 그런 느낌
어...
음.
때문에 그런 별명이 붙었어요.
그럼 저희가 이제 레오 씨가 오셨으니까 저희가 레오티비 썸네일을 보면서 토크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네. 아.
네.
이천십구 년 시월 일일 안녕하세요. 질문해주세요. 첫 영상 업로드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정상회담에 나왔던 핀란드 대표 레오입니다.
음.
와, 저 때는 잘생겼네요.
어, 지금도 잘생기셨는데요?
지금도 잘생기셨어요.
아, 근데 오늘 많이 삭았어요.
<laughs>
아,
아, 이거 하실 때 어떤 계기로 유튜브를 시작하셨어요?
네. 아니, 저, 저도 아직은 대답을 찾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생각해보니까 그 약간 좀 허한 빈 공간을 뭔가 내 인생에서 채우려고 했던 것들이 있지 않았을까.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그걸 채우려고 노력해서 이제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팔 년 동안.
음.
성, 사실 성공하셨잖아요, 유튜버로.
아이, 무슨 소리예요.
정말.
제가 무슨, 그래도 침착맨님처럼 돼야지 성공한 거죠. 빌딩 세우고 뭐.
아니, 행복은 물질이 기준이 아니겠죠?
근데 왜 이렇게 좋은 스튜디오에 계세요? <laughs> 아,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네, 다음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네.
광장시장에서 외국인인 척 했습니다. 얼마 전에 봤는데요. 저 이거 보면서 외국인인 척 했습니다. 이게 너무 웃겼거든요.
아, 외국인인 척하는 거 쉽지 않다. 영어가 안 나와.
어, 저는 너무 신기했던 게 어, 외국인이신데 왜 외국인인 척을 하셨어요?
예, 예. 아, 이것도 스토리가 있긴 한데 저는 제가 필요한 물품을 사러 갔어요.
음, 음. 어, 음.
가면서 어떤 사람이 저한테 어? 미국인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버려서 아, 나 외국인이구나.
네. 음.
그러면은 외국인 척을 해봐야겠네?
어.
해가지고 너무 궁금한 거예요.
오.
왜냐면 그런 적이 없으니까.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 영상이 만들어졌어요.
레오 씨도 혹시 영어로 말 걸까 떨리신 적 있으세요?
많이 떨리죠.
아, 근데 영어, 영어 잘하시지 않으세요?
아니, 저는 해외에 나갈 때 일단은 한국어로 시작해요. 이게 왜냐면은 내가 아는 언어가 먼저 깔려놔야지 마음 편하게 놀 수 있거든요.
아. 음, 음, 네.
그래서 일단 안녕하세요 시작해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영어로 뭐, 뭐, Your shirt is green 뭐 이렇게 좀 이어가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네, 네. 음, 어.
저는 정말 이 북한 식당 잠입해서 외국인인 척하기. 네.
혹시 쌈 있나요?
저도 약간 조마조마하면서 봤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저도 조마조마했어요.
아, 정말요?
어.
네, 진짜 무서웠어요. 영상에서는 안 드러나지만 제가 이제 편집상 빼야 했던 부분들이 많았어요.
아.
오.
근데 레오 씨는 그 외국인이신데 왜 긴장하신 거예요?
네. 네네.
외국 사람들 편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지 않아요?
아, 맞다. 아, 그렇죠. 제가 외국인이, 아니, 그러니까 그 생각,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저는 저한테 외국인이야 라고 말하기 전까지는 저는 일단은 한국인 모델이 일단 마음속에 꽂아져 있어서 외국인이야 하면은 그때 이제 살짝 핀란드인 모드를 끼워 넣어요.
네. 오. 아, 마음속에. 네, 네.
체제가 많이 복잡해요, 제가.
네, 네. 아.
아까 말씀하셨잖아요.
어.
편집 중에 좀 편집을 하셨던 게 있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
이렇게 어떤 게 있을지 혹시 너무 궁금해가지고요.
카메라를 끄라고 했어요.
아, 정말요?
예, 왜냐면은 제가 이제 들켜가지고 한국에서 온 게.
어. 아.
어.
근데 왜 무서웠냐면요, 거기에 약간 뒤에 방이 있었는데 거기서 계속 지켜보시는 분이 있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서 뭔가 잘못되면은 약간 안에서 이제 마동석 같은 캐릭터가 나올 것 같은 분위기가 있었어요, 계속.
아, 아, 아. 네.
그렇게 그래서 진짜 무서운 경험을 하고 온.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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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와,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 지금까지 먹은 레몬주를 제일 맛있었어요.
네. 아, 진짜요?
오, 와, 부럽다.
와, 아니 그 완전 자극적이고
어. 음, 음.
나 지금까지 슴슴한 줄 알았잖아, 우리는.
어, 그러니까. 어.
하, 진짜 먹어봐야 되는데 저거.
아니, 그런데 형이 거기에 노래를 되게 잘해요. 북한 노래를.
아니, 저, 아, 저는 잘
북한 노래.
네.
못하고 이 친구가 잘해요.
아니, 대홍단 감자라고 혹시 영상 보면서 한 번씩 해주거든요?
아,
나 잡혀 들어가는 거 아니지?
안 잡혀가.
근데 약간 오늘 의상도 좀 약간 독립운동가 느낌이 좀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독립운동가 느낌도 있네.
모자만 딱 쓰면.
감자, 감자, 왕 감자, 정말 정말 좋아요. 사랑합니다.
<laughs> 미쳤어.
아, 나 진짜, 나 열심히 산다.
근데 레오 씨는 표정에 미동이 없으셔. <laughs> 나 그게 너무 웃겨.
레오 씨가 나를 처음 만났는데
아, 저 그냥 여기 하나의 코너를 보는 느낌이
얼,
아.
들어서, 아, 저는 그게 좀,
얼마나 이상한 사람으로 사람을 볼까.
아, 저 너무 신기해요.
죄송해요.
로고송을 만들어야 되는데 좋아하는 음악 장르라던가 좋아하는 곡이 있으신지.
예.
음,
약간 그 옛날에 그 올라갔다 내려갔다 사람의 마음을 반복하게 만드는 그런 느낌?
음, 음, 오.
약간 시티팝 느낌도 좀 있고, 그리고 약간 방울들이 좀 흔들렸으면 좋겠어요.
음.
그러면서 좀 감미로운 엔딩? 좀 어렵죠.
쉽지만은 않죠.
<laughs> 아니 근데 안 어렵다고 해야지.
<laughs> 아, 그래?
우리 이제 우리가 전문가야, 전문가.
아, 그러네.
작곡가니까 이제 방울, 방울 소리
죄송해요, 레오 씨. 약간
저도, 아니, 저도 근데 이런 경우 처음이라서 뭐로, 뭐라고 말씀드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런 거 아닌가? 여행할 때 이렇게 뭐 방울 같은 거 따라라라라 이런 거 막 들리는.
맞아요. 그리고 저 옛날 톤
옆.
엽, 엽전이 딸랑딸랑거리는 그게 약간 한국인의 느낌, 한국적인
음, 음,
오.
요소가 그게 들어갔으면 좋겠네요.
음. 약간 오리엔탈적인 음,
엽, 예, 엽전 느낌, 딸랑딸랑 그런 약간 이펙트, 효, 효과음이 좀 들어가고.
이펙트.
제가 약간 엉뚱미가 있어요.
음, 그러, 그러.
좀 엉뚱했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초반에 좀 엉뚱하다가 감미롭게 끝나는. 너무 호리호리하지 않고.
음, 좋은, 좋은데요. <laughs>
아, 아니, 정신, 좋은 배우가 아니라 지금 어떻게 할지를 생각.
어,
보통 노래 어떻게 만들어요?
보통 이제 목소리를 듣고 노래 부르는 표정과 느낌을 보고 저희가 이제 보통은 많이 만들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혹시 오신 김에, 그러니까 실례가 안 된다면
실례가 안 되신다면,
아,
한 소절 정도 조금 노래를 불러주실 수 있으실지.
아, 제가 좀 진짜 불러요?
네.
그래요?
<laughs>
<laughs> 가사는 봐도 되죠?
어우, 당연하죠. 네.
사랑의 재개발이라고.
아, 유재, 유산슬 씨님이요?
예, 예.
오, 트로트를
트로트요?
트로트.
오.
좀 마음이 편해지는데. <laughs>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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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형이 하실래?
아니, 네가 쳐.
싹.
형이 하면 안 돼?
언제, 언제 시작해?
네가 치라고.
잠시만요. 싹 요걸로 하실.
싹!
하나, 둘, 셋, 넷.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해 주세요.
오케이.
어,
이거보다 반키 낮추시면 더 편하시게 딱 좋을 것 같아.
그치. 반키.
한 번만 조금.
아, 그렇, 아, 힘든데.
좀 짧게만.
아, 짧게만 잠깐.
싹 다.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조리 싹 다
네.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좀 아쉽지.
갈아엎어주세요.
요거보다 조금만 반키만 올려.
나비 하나 날지 않던 나의 가슴에 재개발해 주세요.
레오 씨 힘든 시대잖아.
아! 라, 라라라라, 하!
랄라라라라라라라라라.
어, 일단 음역대는 미 정도, 이 정도 보면 될 것 같죠?
응, 응. 지금 transport 하는 거죠.
응.
이 레, 레샵 정도.
어, 어.
어.
요 정도 생각하면 되고, 음역대는
어, 레 좋아요. 레오, 딱 레.
레, 레.
어.
오, 딱 뭔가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지금.
좋아요.
어, 맞아.
오, 지금 약간 진짜 진짜 대단한 프로젝트 하는 것 같아요.
어, 이거 대단한 거예요, 근데.
그니까요. 진짜 저 이거 차트에도 올라갈 수 있는 거죠.
<laughs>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가사가 되게 중요하잖아요.
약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말이
네.
네.
아, 가만히 있어 보자.
오.
가만히 있어 보자.
네, 네, 네.
그거를 가사로 좀 넣으면 어떨까요?
가만히 있어 보자.
가만히 있어 보자. 왜냐면 너무 엉뚱하니까 가만히 있자.
음, 음.
좋은데요? 그러면 가만히 있어 보자 같은 느낌이 좀 몇 개 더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찬란한 미래, 우리. 왜냐면 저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도 잘 됐으면 좋겠으니까.
그쵸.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가만히 있어 보자.
음, 음, 음.
와, 너무 좋은데?
근데 찬란한 미래를 가만히 있으면 네?
아, 그러니까 일단 왜냐면은 이게 막무가내로 뻗어나가면 안 돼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일단은 스타트를 하는데 살짝 우리 아, 우리 가만히 있어 보자.
음.
어떻게 하면 우리 찬란한 미래를 위해서 뭔가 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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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제 스토리가 있는 거죠.
음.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가만히 있어 보자. 이렇게 하면 딱 나오지 않나요, 노래?
음.
혹시 리듬 잘 타시나요?
리듬이요?
네. 알앤비 같은 느낌도.
아, 소울.
네, 소울 있는 느낌.
그건 나단이가 전문이에요.
아, 어, 어.
어, 그, 그쪽은 나단이고.
또 이런 느낌들. 뭐 요렇게 뭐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뭐 약간 요런 느낌으로.
어. 가만히 있어 보자.
<laughs> 트로트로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목소리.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가만히 있어 보자.
야, 이것도 좋고 그 우리가 안 나오면 같이 밤새야 돼요.
잠시만요. 내가 집중해 볼게.
우리의
가만히 있어 보자. 갑자기 생각이 난 게 레오 씨 이름 거꾸로 하면 또 오래잖아요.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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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오래 오래 오. 저는 그래서 아직 잘 모르겠는데 뭔가 오래 오래 오 이게 조금 뭔가 나오면서 뭐
아, 그러면 그 오래오래를 계속 반복되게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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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그렇게 빠르게 <laughs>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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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세요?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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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아, 지금 더 빠르게 하셨는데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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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 정도로 하시는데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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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옆으로 가. 내가 이 빌런을 이기겠어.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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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오래 오래로 끝나요.
One.
자, two, 약간 이런 컨트리풍이거든. 약간 미국의 오, 둘, 셋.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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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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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가만히 있어보자.
좋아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필요하실 때는 가만히 있어 보자면 잘라서 사용하실 수 있고.
어. 가만히 있어보자.
보자, 빠랑.
뭐
아,
한번 키만 한번 체크해보고.
A로 갔잖아.
어. 레.
이걸로 해볼까? 던던던 셋, 넷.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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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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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반키 낮추자.
어, 이거 편하게 해야 돼.
레.
키가 편해야 돼.
들키면 죽는다. 가만히 있어보자.
아, 그것도 괜찮은데?
아, 갑자기 저게 보여가지고.
아, 이분 천재야.
진짜.
분위기를 변환시킬까요?
어떤 식으로요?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들키면 죽는다.
아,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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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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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레 들키면 죽는다.
바꿔버리면 하고 가만히 있어보자.
가만히 있어보자.
어, 이렇게 가자.
그렇게 그렇게 갑시다.
아, 내가 현대음악을 하네.
아, 아.
목소리 잘 들리시는지 한번 체크해.
아, 와우.
네.
에코가 엄청 들어갔네요. 감미로워요.
네, 한번 가볼게요.
음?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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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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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들키면 죽는다. 가만히 있어보자.
어. 와, 이제 레오 씨가 진짜 머리가 엄청 좋으신 것 같아요.
왜요, 왜요, 왜요?
아, 감각적이세요.
와, 오, 와, 진짜.
아니, 여기 들어오는 목소리 톤도 되게 좋아요.
오, 오. 아이큐가 되게 높으신가 봐요.
네.
아니, 아닙니다. 왜 그러세요, 갑자기? 아니, 녹음실 들어오니까 사람들이 이상해졌어.
아, 기분.
어,
<laughs>
아, 왜 이러세요?
아, 진짜. 한번 들어보자. 녹음하신 거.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들키면 죽는다. 가만히 있어보자.
아, 너무 잘하시는데?
들키면 죽는다는 살리고 어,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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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살짝 키가 벗어나지 않나요?
어.
레오님, 저희가 이제 컴퓨터로 음정은 만질 수가 있어요.
네. 아, 네,
근데
너무,
알겠습니다.
느낌을 못 만져서
네.
어, 어.
느낌을 좋게 해주셔야 돼요, 최대한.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좀 어려우시지만 조금은 귀여운 느낌을.
미래를 위해
좀 위,
<laughs> 준비되면 말씀해 주세요.
이제 갈게요.
어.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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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들키면 죽는다. 가만히 있어보자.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아, 완전 오글거린다.
네.
와.
지금 너무 좋고요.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즐겁게 가보겠습니다. 네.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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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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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네, 너무 좋아요.
아, 나 살면서 이런 노래는 처음만 들어보고 참 <laughs> 좋습니다.
<laughs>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충분히 다 나왔어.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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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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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우리의 찬란한 미래를 위해. 들키면 죽는다. 가만히 있어보자.
알쓸혼작.